안녕하세요. 더 삼육오 치과입니다. 저희 더 삼육오 치과는 삼육오일 매일 밤 아홉 시까지 야간 진료, 일요일 진료 하는 치과이고요. 잠실새내역 삼 번 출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환자분의 케이스는요, 어, 전체 임플란트 이제 케이스입니다. 어, 환자분께서 저희 병원 방문하셨을 당시에는 어, 기존 치과에서 아랫니들 이제 임플란트를 진행을 어느 정도 하셨었고요. 아랫니들은 나머지 치아들이 전반적으로 그래도 아직은 치아들이 많은 흔들림은 없으시고 괜찮으신 상태이셨습니다. 하지만 윗니들이 굉장히 지금 안 좋으셨는데요. 어, 저희가 검사를 해보시니 윗니들이 어, 우선 기존 치아들 대부분이 이제 이가 흔들리시면서 이미 빠지신 상태이시고요. 어, 몇 개 치아들이 남아 있으셨는데 남아있는 치아들도 대부분 치아들이 상당히 흔들림이 많이 있는 상태에서 곧 빠지시려고 하시는 이제 상태에서 방문을 하셨었고요. 저희가 윗니들을 검사를 해보시니 오른쪽 위 송곳니는 굉장히 단단하셨습니다. 저희가 이 치아가 그래도 어느 정도 단단하게 있으셨기 때문에 어, 저희가 윗니들 전체 임플란트를 진행을 하시되 오른쪽이 송곳니는 남겨두시는 것으로 치료 계획을 잡으셨고요. 어, 이 송곳니를 남겨두시는 이유는 어, 임플란트를 진행하시는 몇 개월 기간 동안에 예쁘게 이가 있는 것처럼 임시 치아들을 최대한 이제 예쁘게 제작은 해드리지만 어, 보이는 것은 나쁘지 않으시더라도 음식을 씹는 기능은 아무래도 임시 치아이시기 때문에 원래 내 치아들보다 좋으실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음식을 씹는 기능이 어느 정도 가능한 치아가 어, 있다라고 하면 무조건 수술하는 기간 동안에 남겨놓으시는 것이 임플란트 하시는 기간 동안에 조금이라도 식사를 하실 수 있으시고 조금이라도 편하게 수술 기간을 지내실 수 있는 방법이 되시고요. 저희가 오른쪽이 송곳니가 그래서 치아의 상태가 상당히 양호하셨기 때문에 오른쪽 위 송곳니는 남겨두시고 오른쪽 위 송곳니에 임시 틀니도 걸어드리고요. 또 오른쪽 위 송곳니로 어, 임플란트 하시는 몇 개월 기간 동안에 음식을 씹으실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이제 수술 계획들을 진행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이 송곳니만 제외를 하고 나머지 치아들은 이제 이를 빼셨고요. 윗니의 전체 임플란트 수술을 시작을 하셨습니다. 자, 저희 병원 처음 오셨던 날 저희가 치아들 촬영하셨던 사진 중 앞니 사진이시고요. 어, 앞니를 보시면 여러 치아들이 이미 이가 빠지셨고 남아있는 치아들이신데 어, 남아있는 치아들이 굉장히 흔들림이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빼실 치아들을 빼시면서 전체 임플란트를 진행을 하시되 최대한 빠르게 보철이 완성이 되시면서 아랫니들과 음식을 씹는 기능이 최대한 빠르게 회복이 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치료 계획들을 잡아드렸었고요.
자, 그래서 저희가 임플란트를 어, 진행을 시작을 하신 날 사진이십니다. 저희 오른쪽이 송곳니는 한 개 남겨두셨죠. 그래서 음식을 씹는 기능을 이 치아가 당분간 수행을 하게 되실 거고요. 저희가 임플란트들을 나머지 치아 자리에 심어주시고, 임플란트 심으신 위쪽으로 보시면 머리 부분들이 많이 올라와 있으시죠. 어, 말씀드린 것처럼 임플란트를 진행을 하시는 기간 동안에 음식을 씹는 기능도 어느 정도 수행도 하시고요. 또 이가 예쁘게 보이실 수 있는 임시 치아를 끼워드리기 위한 보철 부품들을 저희가 수술 당일날 끼워드렸습니다. 어, 임플란트들은 저희가 굉장히 단단하게 잘 들어가셨고요. 저희가 전체 임플란트 케이스에서 이렇게 수술 당일날 임시 치아를 제작을 해드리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지금처럼 임플란트 위쪽으로 직접 보철 머리 부분을 끼워서 임플란트 위쪽으로 임시 치아를 당일날 바로 체결을 해드리는 첫 번째 방법이시고요. 어, 두 번째 방법은 전체 임플란트를 진행을 하실 정도의 잇몸이시면 잇몸이 상당히 많이 약해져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뼈 이식도 많이 들어가시고 임플란트를 심는 당일날 임플란트를 심어 주셨을 때 이 임플란트가 뼈 안에 단단하게 고정이 되셔야 되는데, 그 즉시 임플란트 위쪽으로 임시치아를 연결을 해드렸을 때 속에 있는 임플란트들이 임시치아가 받는 힘을 어찌됐건 간에 어느 정도는 견뎌주셔야 되거든요. 그 견디시는 힘이 조금 약하시겠다라고 판단이 되실 때 무리해서 이렇게 임시치아를 연결을 바로 해버리시면 속에 있는 임플란트가 제대로 단단하게 굳질 않고 결국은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실 것으로 판단이 되시는 경우들은 임플란트 위쪽으로 당일 바로 임시치아를 체결하시는 것이 아니고요. 임플란트는 잇몸 속으로 완전히 묻어주시고 임플란트 위쪽으로 임시 틀니를 만들어 드릴 수도 있습니다. 어, 지금 환자분께서 전체 임플란트 케이스이시긴 하시지만 이렇게 임플란트 위쪽으로 당일 임시치아를 체결을 해드릴 수 있는 정도의 뼈의 강도가 나오셔서 저희는 당일 임플란트를 심고 그 즉시 임시치아를 연결을 해드리는 것으로 치료 계획들을 잡고 진행을 하셨습니다. 한 개의 임플란트만 보시면 다른 치아들과는 다르게 잇몸 속으로 들어가 있고 바깥쪽으로 나와 있지 않으시죠? 어, 이 부위만 잇몸이 살짝 약하셨고요. 그래서 이 임플란트를 제외를 한 나머지 임플란트들은 임시치아를 잡아주시는 역할을 같이 수행을 하게 되셨습니다. 자, 저희가 심어놓으신 임플란트와 그 위쪽으로 임시치아를 끼워놓으신 상태에서 굳는 기간들을 약 사 개월 정도를 충분히 기다려 주셨고요. 저희가 임플란트를 심어주신 이후에 임플란트가 굳는 기간은 임플란트 주변의 뼈 상태에 따라 다르십니다. 어, 임플란트 심으시는 부위들의 뼈가 좀 약하셔서 어, 임플란트가 뼈랑 굳는 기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리실 것으로 판단이 되시는 경우, 또는 임플란트 주변으로 뼈가 약하신 부위들이 있어서 뼈 이식들을 진행을 해주시는 경우들은 일반적으로 굳는 기간을 조금 더 많이 기다리게 되시고요. 어, 하지만 저희가 임플란트를 심으신 부위들의 뼈가 어느 정도 단단하시고 임플란트 굳는 게 정상적으로 어, 빨리 잘 굳으시겠다라고 판단이 되시면 보통 아래 턱뼈들은 임플란트를 심고 나셔서 삼 개월 정도, 그리고 윗니들은 보통 아랫니에 비해서 조금 더 뼈가 연하시거든요. 위턱들은 굳는 기간을 약 사 개월 정도를 기다리셨다가 위쪽으로 이제 보철을 완성을 해드리게 됩니다. 저희 환자분께서는 윗니들이셨기 때문에 굳는 기간을 사 개월 정도를 충분히 기다리셨다가 최종 보철들을 완성을 하셨고요. 왼쪽에 가장 뒤에 어금니는 저희가 수술하실 때 조금 잇몸이 약하신 상태가 되어 있으셔서 나머지 부위들은 사 개월만 기다리셨는데 왼쪽에 가장 뒤 해당 임플란트는 조금 더 굳는 기간을 한 두 달 정도를 더 기다리셔서 총 육 개월 정도를 기다렸다가 치아 머리 부분을 제작을 하실 계획을 세우시고 조금 더 굳는 기간을 기다리시고 계십니다. 어, 저희가 나머지 이들을 먼저 빠르게 완성을 해드린 이유는요, 결국은 전체 임플란트에서 가장 중요하신 것은 어, 치아들이 우선 예쁘게 빨리 제작이 돼야 됩니다. 저희가 전체 임플란트를 계획하고 계신 환자분들께서 가장 불편하신 부분은 치아들이 없으심으로 인해서 음식을 씹는 것도 불편하시지만 보이는 치아들이 이들이 많이 상실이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보이는 부분들에 대한 회복이 굉장히 중요하시죠. 경우에 따라서는 어금니들이 조금 시간이 걸리실 것 같으시면 앞니만 먼저 빠르게 완성을 하시는 경우들도 있으시고요. 저희 환자분처럼 가장 뒤 어금니는 뼈가 좀 약하셔서 좀 남겨두셨지만 나머지 빠르게 완성하실 수 있는 임플란트들은 빠르게 완성을 해드려서 음식을 씹는 기능도 빨리 회복을 하시고 예쁘게 이가 보이실 수 있도록 회복을 빠르게 시켜드렸던 환자분이십니다. 물론 빠르게 한다라고 해서 무조건 빨리 하시는 게 아니고요. 저희가 심어놓으신 임플란트가 문제없이 단단하게 잘 굳어 있는지 저희가 어, 장비들을 이용을 해서 다 체크를 하게 되시고요. 저희가 임플란트들이 보철을 연결을 해주셔도 문제 없으실 만큼 단단하게 잘 굳어 있는 것들을 모두 확인을 다 하시고 그 다음에 안전하게 치아 머리 부분들을 완성을 해드렸습니다. 자, 저희 환자분께서 윗니 전체 임플란트 완성을 하신 사진이십니다. 어, 오른쪽이 송곳니 한 개는 원래 내 치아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여기 한 개 치아는 내 치아이시고요. 나머지 보이시는 치아들은 모두 어, 임플란트 보철들이십니다. 어, 저희가 보통 전체 임플란트를 하시게 되면은 부분 부분 임플란트 하시는 것에 비해서 어, 잇몸 모양을 만들어 주신 데는 굉장한 장점이 있습니다. 전체 임플란트이시기 때문에 임플란트 수술 자체는 어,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수술들이 되시지만 어, 임플란트들이 단단하게 잘 굳고 나시면 임플란트 위쪽으로 보철들을 한 번에 연결을 하셔서 만드시기 때문에 임플란트 각각의 치아뿐만이 아니라 이 치아들을 둘러싸고 있는 잇몸의 모양도 같이 제작을 해드리게 되고요. 그래서 보통 전체 임플란트를 하고 나시면 임플란트 보철들 주변의 잇몸이 정말 교정하신 것처럼 아주 가지런하게 예쁘게 잇몸 모양도 만들어주시고 다른 분들이 보셨을 때는 아주 치열이 예쁘게 보이십니다. 자, 저희가 전체 임플란트 보철을 이제 완성을 다 하셨고요. 저희 환자분께서는 임플란트에 어떤 문제가 생기지는 않으시는지 육 개월에 한 번씩 저희 더 삼육오 치과 임플란트 정기검진 프로그램을 통해서 검진을 하실 예정이십니다. 오늘 저희가 전체 임플란트 케이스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요. 아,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 임플란트를 하시는 방법들은 두 가지입니다. 임플란트들을 여러 개 심어주셔서 임플란트 위로 완전히 고정이 되어 있는 내 치아를 오늘 보신 환자분처럼 만드시는 방법이 있으시고요. 어, 그리고 임플란트를 최소한으로 심으셔서 임플란트 위쪽으로 틀니 형태로 만들어드리는 이제 전체 임플란트가 있습니다. 어, 틀니도 임플란트가 잡아주시면 어, 일반적인 틀니와는 다르게 굉장히 고정력이 좋으시고요. 모양도 아주 예쁘게 제작이 되실 수 있는 장점은 있고요. 하지만 끼웠다 뺐다 하시는 결국은 틀니이시기 때문에 지금처럼 완전히 고정이 되어 있는 치아보다는 어찌됐건 간에 불편함은 있으시죠. 그래서 전체 임플란트 케이스에서는 어떤 방법으로 임플란트들을 심어주시고 이를 회복을 시켜주실지 어, 치아 상태와 잇몸 상태에 따라서 어, 적절히 결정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저희 더 삼육오 치과 오시면 예쁘고 음식이 잘 씹어지시는 좋은 임플란트가 되시면서도 가능하면 비용이 최소한으로 어, 들어가실 수 있으실지 저희가 자세히 검사를 하고 상담을 잘 해드리고 있으니 전체 임플란트를 상담을 하시고자 하시는 환자분들께서는 저희 더 삼육오 치과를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이상이었습니다. 더 삼육오 치과였습니다. 고맙습니다.